그 사람마다 오행의 에너지를 가지고 태어났거든요.
네.
목화토금수.
네.
그럼 우리 대표님은 목의 에너지를 가지고 태어나셨어요.
목. 예.
목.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상 엔터테인먼트에서 하는 비방대첩의 개그맨 이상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소중한 정보 그리고 굉장히 유익한 비방법을 알려드릴 선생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모시기 힘들었거든요. 연향암 선생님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양주에서 무속인을 하면서 살고 있는 연향암 옥부인입니다. <laughs> 아이고, 제가 막 긴장해서 땀이 괜찮죠?
<laughs> 어, 제가 선생님 다른 영상에서 뵀을 때는 네, 되게 어, 산에도 많이 다니시고 그런데 오늘 소녀 같으세요?
<laughs> 네. 아우, 저 태어나서 오십칠 평생 살면서 이런 머리는 처음 해봐요. <laughs> 어, 그래서 너무 떨려요.
<laughs> 굉장히 이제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네.
선생님이 알려주시기로 했던 이 비방대첩에서만 말씀해 주신다는 그 비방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러게요. 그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느 집에 들어가면 현관에 뭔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죠.
네.
요게 이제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요게 저희 대표님 사주세요. 보이시죠?
네.
요거를 보시, 보고 나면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그 사람마다 오행의 에너지를 가지고 태어났거든요.
네.
목화토금수.
네.
그럼 우리 대표님은 목의 에너지를 가지고 태어나셨어요.
목. 예.
목.
네.
그러면 이제 이 나무의 에너지를 가지고 태어났으면 거기에 맞는 비법이 들어가야 돼, 현관에. 그러니까 여기에 없는 색깔, 여기 없는 색이 초록 색깔.
아. 어, 네.
그래서 현관에 나무, 나무를 두시면 좋겠죠.
네.
예, 그래서 이게 비법이에요.
음.
다른 거 저 굉장히 간단해요.
저, 저희 집에 그 돈나무가 있는데 그것도 초록색 나무잖아요.
그거보다는 이파리가 넓덕넓덕한 거.
아, 좀 약간 넓은 거.
네, 넓은 거.
아.
그리고 두 번째 필요한 색이 빨간색이세요.
아, 빨간색이요.
네, 빨간색을 두게 되면 꽃을 두면 되는데 꽃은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는 잘 안 자라니까 꽃그림을 두시면 돼요.
오, 네. 네네네. 아, 그림을.
네, 그림을 되는데 빨간 꽃, 정열의 꽃.
어.
나무가 있으면서 밑에 꽃도 있으면은 하나로 두 개가 가능하죠.
어, 선생님, 그 현관에다가 빨간색 꽃을 두면 도, 좋은데 현관 아무 위치는 아무데나 둬도 상관이 없을까요?
네. 이렇게 들어왔을 때 왼쪽이나 오른쪽에 공간이 남아있는 곳에, 예.
뭐, 네. 네네네.
음, 네, 이 여담으로 도자기를 놓거나 아니면은 종을 달아 놓거나 하거든요.
아, 왼쪽이나 오른쪽? 네네네. 네. 네네네.
그리고 백마 그림이 있어요. 또 금붙이를 이렇게 쇠붙이 같은 거, 말굽 같은 거 있잖아.
네.
이렇게 비법, 예, 예.
네네네. 이게 또, 이게 말굽인 거.
그런 거를 해놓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모든 사람들한테 다 필요한 게 아니고 꼭 필요한 사람한테만 그게 필요하다는 거를, 그게 비법이에요.
네. 음. 아. 물이 많으신 분들. 네. 어디 가서 사주를 이렇게 봤는데, 어, 뭐 물이 많다.
네, 네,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지금 연향암 선생님께서 저한테 해주신 말을 예, 그대로 좀 약간 인용하셔서, 네, 그림이라도 하나 네, 사서 현관에 두시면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천상 엔터테인먼트에서 비방대첩의 개그맨 이상구
연향암 옥부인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